땡때레땡땡 땡땡. 여러분께서는 오랜만에 땡땡이 우산을 보고 계십니다. 아, 참 쑥스럽네요. 저도 저희 스태프들이 시, 경기 시작하기 전에, 녹화 들어가기 전에 아, 절 보고 아주 그냥 안 어울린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셨는데 불굴의 의지로 저는 이 우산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좀 내리네요. 이천십이 카페베네 U리그 오늘 시즌 삼 라운드 경기, 저희는 영남 이권역을 찾았습니다. 영남대학교와 예수, 예원예술대학교의 경기, 변함없이 양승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지금 시간이 어, 제가 시계가 보기 힘든데 이제 두 시거든요. 한 1시간 전부터 비가 좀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 아, 오늘 비가 아무래도 변수가 좀 되겠네요.
네, 조금씩 젖고 있긴 하지만 어, 크게 변수가 되진 않을 것 같고 어, 이제 비에, 비 오는 이제 상황에서 훈련을 많이 한 선수들이 조금 더 빨리 적응해서 예, 경기를 좀 수월하게 이끌어갈 것 같습니다.
어. 자, 예원예술대학교가 전라북도 임실에 위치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좀 먼 원정길이 부담스럽지는 않을까요?
먼 원정길이 이제 또 일곱 번 가긴 하지만 좀 멀리 또 일곱 팀들이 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동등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어, 오늘 영남까지 대구까지 왔습니다만 예, 또 이 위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원예술대. 예, 그만큼 오늘 또 저력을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 쳐놓은 천막에서 물 떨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양팀 감독은 어떤 얘기를 할까요? 화면 함께 만나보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마 이 선수 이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은 아, 귀에 익다 하시는 분들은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한승민 해설위원의 특별 추천 선수입니다. 아, 임채민 선수 만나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비가 오고 있는데 우산을 벗고 인터뷰를 하자고 본인이 직접 얘기하셨습니다. 비 맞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그냥 우산 쓰면 좀 모양이 좀 이상할까 봐.
<laughs> 신장이 몇 센치입니까?
팔십팔 정도 됩니다.
팔십팔?
예.
하, 참 지난주도 참 제가 땅꼬마 같이 보이고 이번 주도 또 땅꼬마 같이 보이네요. 아, 일단 그 대표로 뽑혀서 또 여러분들 또 다녀오셨다는 또 얘기를 들었고, 또 소속팀에 복귀해서 또 아직까지 패가 없고, 예.
네.
다녀오고 난 전과 후 뭐 달라진 게 좀 있나요?
저는 아무래도 대회가 첫 대회 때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좀 긴장감이 있었는데요.
네. 음.
이제 대회도 끝나가지고 좀 쉬다가 좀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좀 저희가 첫 대, 대회 처음 동계 때는 그때보다 부족한 게 좀 있는 다시 다시 만들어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
음, 충견명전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laughs> 아, 참 아쉬웠어요. 그죠?
네.
예, 어떠셨어요?
근데 아쉬웠는데 뭐 진 거니까 다시 어떻게 이제 다음 대회를 이제 U리그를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왕중왕전에서 연세대 다시 만나면 어떨 것 같아요?
일단 지역 리그 우승이 목표인데요.
네.
우승을 하고 왕중왕전 나와서 연대를 만난다면 그때는 좀 저희가 이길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하. 올해 우승이 목표라고 하셨어요.
네.
네. 사실 영남대학교가 권역리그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 계속 보여줬었는데 그 유독 그 단기전에 좀 약한 모습이 좀 있거든요.
네.
올해 어떻게 좀 준비가 잘 됐나요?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재작년, 작년과 달리 왕중왕전 목표가 다 팀의 팀원들의 후배나 동료들이 가지고 있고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역 리그를 잘 거치면 왕중왕전에도 충분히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저는 나름 계속 저희가 플레이가 뭐 별로 좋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제 다시 주-, 준비를 많이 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오늘 홈 경기만큼 열심히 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임채민 선수 만나봤는데요. 오늘 아마 홈에서 어, 비가 오지만 그래도 가진 기량 보여주면서 멋진 승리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치지 마시고요.
예.
멋진 경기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채민 선수 만나봤습니다. 멀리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선수들 컨디션은 어떨까요? 예원예술대학교 최승호 선수 만나서 오늘 이것저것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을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원예술대학교 이 학년 주장 최승호입니다.
네, 주장입니다. 오늘 예쁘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글쎄 화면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옆에서 참, 아, 이 참, 참 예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laughs> 제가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멀리 오셨잖아요.
네.
네, 힘들지 않으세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네.
어. 또 멀려서 사실 저희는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좀 멀리 떠나오는 이런 일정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가질 법도 한데 그런 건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표정 보니까 어떻습니까?
젊으니까 아직 그런 장거리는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선수들은 괜찮아도 감독님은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그럼 감독님은 좀 힘들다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감독님도 힘드시겠는데 감독님은 저희 먼저 생각하시니까.
아, 그렇군요. 멀리 왔으니까 반드시 결과물을 좀 가져가야 되잖아요.
네.
네, 꼭 이기고 싶을 텐데 일, 이 위 싸움이기도 하고 오늘 각오가 좀 남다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무조건 이길 거라고.
네, 무조건
네.
너무 치산 반칙은 하지 마세요. <laughs> 어때요?
어떻게 해서든 이기면 일단 좋은 거니까.
네, 네.
이기기만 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큰일 났습니다. 아, 참. 지난번에 그 건국대학교 가서 김범용 선수도 그런 얘기를 하더니 참 큰일 났네요. 그래도 너무 심한 파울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희가 보기에 좀 아찔아찔하니까요. 아, 멀리 오셨으니까 오늘 승리 꼭 가져가시고요. 예, 빨리 몸 푸셔야 되니까 저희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끝나고 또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원예술대학교 주장이었습니다. 최승원 선수 만나봤습니다.
아, 좋아요.
밀고 올라오죠. 백운호입니다. 앞에는 임채민. 걸려 넘었는데 경기 그대로 진행되죠.
아, 인플레이 상황이죠?
백운호!
일 대일인데요! 아, 선제골 들어가네요!
백운호! 첫 골입니다. 백운호의 골!
아, 백운호와 임채민 이제 경합 상황에서 임채민 선수가 넘어졌거든요.
네.
아, 임채민이 이제 파울이 아니냐 이제 어필하는 과정에서 영남 선수 조금은 안일하게 행동을 했어요. 아무도 백운호 선수에게 마크를 붙지 않았고 결국 실점까지 했습니다.
자, 조혜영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뭔가 좀 적고 있는데 선수들에 대한 평가서인가요? 어떤 건가요?
아, 역시나 요즘 KFATV 대세는 one shot one kill이네요.
네. <laughs>
오늘 영, 예원예술대도 그 one shot one kill의 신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팀 통틀어 첫 골 슛이었는데
네.
I'm going down so frail and crude. Drunk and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s they die hard.
그렇죠, 올라가죠?
윤승대 올라가죠. 반대쪽 헤딩! 아, 이게 다시 연결이 됩니다.
아, 들어갔어요!
옵사이드는 선언되지 않았고요.
아, 정말 경기 막판에 결국에 세트피스로 하나 해냈습니다.
지금 예.
사실 세컨볼 상황에서 예원예술대 선수들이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거든요. 네, 플레이를 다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몇 명째인가요? 가운데로 치고 들어갔고, 아, 오른발 역전골!
왔는데요! 아! 아, 역전골이죠. 아, 지금은 아, 지금 경기 막판에 극적인 역전골이 터졌어요.
오창영! 아, 하하하.
아, 예원예술대 오늘, 네, 좀 힘없이 무너지는 막판이 됐는데, 아, 지금 후반 집중에 많이 아쉽습니다.
아, 십 번이 십 번이네요. <laughs> 후반 사십일 분으로 기록이 돼.
아마 김병수 감독님의 입에서는 어휴, 이런 얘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승리하신 소감 한번 직접 들어보죠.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소감 좀 여쭙겠습니다.
그 예원예술대가 조직적으로 아주 좀 준비가 잘 된 팀이고 해서 압박도 굉장히 강했고 그래서 우리가 좀 힘들었는데 뭐 조금 힘들었지만도 우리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그 계속 득점을 시도하려고 노력했던 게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감독님 아까 푸념 비슷한 목소리로 저한테 아우, 이 주 동안 유럽 좀 다녀왔더니 팀이 참 많이 망가졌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예. 가기 전과 후 어떻게 좀 많이 좀 달라져 있던가요?
아니, 망가진 게 아니고 <laughs> 이제 우리 코치 선생님이 아주 예뻐하니까 요 자식들이 조금 정신적으로 좀 나태해진 것 같다.
네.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렇군요. 음, 그렇지만 그래도 좀 저는 사실은 오늘 경기력 보고 약간 좀, 아, 좀 어렵지 않느냐 이런 생각까지도 좀 중계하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 두 팀의 경기를 백 점으로 보자면 예원예술대학교에게 저는 구십오 점을 주고 영남대학교에게 나머지 오 점을 좀 주고 싶은데 결국 그 오 점이 승리를 가져오긴 했는데요. 제 생각에 어떻게 좀 동의를 하시는지요?
음, 축구란 게 원래 그런 거니까.
네, 그렇군요. 네, 공은 정말 둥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쨌든 힘든 경기였습니다만 역전승을 가져갔고 이제 상승세를 탈 수 있는 발판은 좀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리그 운영 전반적으로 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리그가 뭐 아직은 뭐 치열하기보다는 좀 즐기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우리도 뭐 그렇게 크게 뭐 신경을 뭐 집중해서 하는 건 아니고 그 전 선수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끔 좀 노력을 하고 또 기술적으로 혹은 전술적으로 좀 더 우리가 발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마지막으로 조만간 <laughs> 울산대와의 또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라이벌전이잖아요. 또 어떻게 준비하실런지 간단히 얘기 듣겠습니다.
뭐 그냥 하는 거죠, 뭐.
늘 그대로인가요?
<laughs> 우린 늘 그대로 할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 예. 이, 이 멘트 한마디로 아마 저는 영남대학교 자신감을 좀 엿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 영남대학교 계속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김명수 감독 만나봤습니다. 오늘 결승골 주인공 오창영 선수 계속해서 만나보죠. 아, 아이고. <laughs> 가까이 좀 오시고요. 예. 소감 안 여쭐 수가 없죠. 어, 오늘 경기 어떠셨어요?
좀 많이 힘들었는데요. 처음에 전수 좀 미스도 많고 그래가지고요. 게임이 너무 어려웠는데 후반에 감독님 다시 전술을 바꾸셔가지고 좀 뭔가 루트가 많아져가지고 그냥 찬스 계속 기다렸는데 마지막에 와가지고 넣어서 기쁩니다.
음, 음, 네, 네. 전반전 왜 이렇게 안 풀렸던 것 같아요?
그냥 서로 다 안 맞았던 거예요, 계속.
아, 그래요.
네, 그냥 약간 기도 돌려가지고, 네, 생각보다 잘해가지고요.
음, 음,
네, 좀 많이 당황해가지고 미스가 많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런 거요? 홈에서 기가 돌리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된 건지 참 끝나고 좀 후배들하고 얘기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 학년이잖아요.
네.
아, 이제 후배들 이끌 때도 됐고, 이제 이, 이, 앞으로 이끌어 나가야 되고, 예, 조만간 울산대와의 라이벌전도 또 있고, 아, 올 시즌 어떻게 좀 목표하는 게 어떤 건지 좀 궁금하네요.
네. 네. 일단 저희 춘계 때 아쉽게 사 강에서 졌는데요. 좀 다시 한번 이 년 전처럼 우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대학생활 마지막으로.
그런가요?
네, 그냥 최선을 다해서 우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 대회랑 상관없이 특별히 좀 노리는 대회 있나요?
특별히 노리는 데는 없고요. 그냥 모든 대회들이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다, 네.
예. 조만간 울산대와의 경기입니다. 아, 감독님은 늘 하던 대로 하는 거죠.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선수들 생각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저희도 뭐 감쌤처럼 감쌤 믿고 그냥 하던 대로.
알겠습니다. 아, 오늘 결승골 넣어서 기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비도 왔잖아요. 빨리 가서 따뜻한 물로 씻으시고 오늘 푹 쉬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리그에서 멋진 모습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승골 주인공이죠. 오창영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제 안경에는 물이 묻어있고 오늘 비가 오는 과정에서 선수들이 열심히 싸웠던 장면을 화면으로 만나보고 계십니다. 아, 멋진 장면들이 계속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천십이 카페베네 U리그 시즌 삼 라운드 경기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영남 이권역 경기, 영남대학교와 예수, 예원예술대학교 경기. 음, 결국 홈팀의 집념이 결국 원정팀의 어떤 사기를 좀 꺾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하이라이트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제 초반에는 예원예술대 하이라이트가 많이 나올 것이고 또 그 하이라이트 끝부분에만 이제 영남대 하이라이트가 나올 텐데 어, 경기 결과도 그대로예요.
네.
이제 한 팔십 분까지는 예원예술대가 잘 싸우고 잘 버텼습니다만 아쉽게 이제 후반 집중력이 조금 부족한 모습 보이면서 어, 강팀 영남대한테 좀 발목을 잡히고 말았네요.
음, 네. 음, 일, 이 위 싸움이었기 때문에 더 좀 치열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 앞으로 영남 이권역, 울산대까지 포함해서 오늘 두 팀 결국 삼 강이 어떻게 싸움을 계속 펼치느냐, 대단히 재밌는 흥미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울산대도 아직 손발이 맞지 않는다고 해요. 그 지금 춘계연맹전에서 좀 일찍이 탈락한 모습도 있었고 아직까지 이제 백 퍼센트의 팀이 아니기 때문에 예원예술대가 이대로만 해준다면 뭐 영남대도 오늘 충분히 위협을 했거든요.
아, 그런가요? 음, 네.
이제 후반기에 또 재경기가 있습니다만 그때도 충분히 승리를 따낼 수 있는 팀이고요.
음.
그리고 또 울산대를 상대로도 뭐 두 번 다 승리 거두지 못하라는 법은 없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삼 강 싸움이 좀 더 치열할 것, 예상보다 좀 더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자, U리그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아, 앞으로 이 재밌는 경기 여러분께 또 계속해서 보내드릴 생각하니까 정말 재밌네요. 다음 주 U리그 어디로 가나요?
네, 연고전이죠. 예, 연세대가 홈팀이기 때문에 연고전이라 부르겠습니다.
네. 네. 저는 고연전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고대생들 또 삐질나요.
아, 다음 주 연고전, 고현전, 아, 어떤 경기 결과 나올까요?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내일 저희는 챌린저스 리그 춘천으로 가는데요. 춘천의 연승이 또 어디까지 이어질지 참 궁금하네요. 내일 춘천에서 계속해서 챌린저스 리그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승민 해설위원이었고요. 아, 내일 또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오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